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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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동어이아이 와. 안녕하세요. 저희들의 어. 비밀원입니다. 이겼다 이겼다! 아, 의리가 있네요, 대표님. 아, 그러니까. 스케줄 끝나자마자 바로 여기 곳까지 달려 와가지고. 우리가 있든 무섭든 하겠죠 네, 활동 한창 활동 중인데 놀변졌스 뭐 저희 다 모였으니까 선배들 다 있는데 와야죠 당연히. 아, 그 선배님들. 간단하게. 요즘 활동하고 있는 곡으로 잠깐 보줄 여수 아, 있나요? 아, 아, 네네. 야박사 시간 남다. 잠깐 보고 해야죠. 네. 아, 무반 무반주인가? 어, 무반. 아, 어, 그렇 본인들이 이제 라이브 아, 다, 어 아, 무반주로 좀 아, 아, 추는 아, 건가? 어. 그, 다 했어. 그, 어. <laughs> 들어갈게부 네. 바, 여기서부터. 어파파네 어. <laughs> 들어가.

간딱 이야, 이 채널.